나 여기 팀이야?
예.
너 이거 한 육 번이야.
예.
그러니까 다음 쿼터 저기서 할 때 육 번이니까 아마 한 다섯 번, 다섯 번 정도? 안 쉬고 할 것 같아.
예, 알겠습니다.
아이솔 어때요?
아이솔이요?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려워?
예.
뭐가 어려워요?
저 학교, 아 그냥 수준도 학교 농구랑 다르고 그리고 지역 수비를 아예 모르겠어요.
아까에서 하던 농구랑 달라? 아, 지역 수비 어렵지.
그리고 공격할 때도 움직임 하나도 모르겠고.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 경기만 계속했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연습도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연습 있었으면 좋겠어요.
연습 있었으면 좋겠어?
예.
원래 오늘 연습을 하려고 그랬는데 사람이 너무 적어가지고 생각보다.
아, 아니 가끔씩 저는 진짜 아 이게 제가 잘하면 되는 거긴 하지만 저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제 움직임 몰라가지고 가만히 서 있으면 선배님들 화내시니까.
그래서 어. 응. 아, 근데
뭐야, 왜 이렇게 멀리서 찍어? 저기 가운데까지 갈까?
어. 근데 그걸 정말 뭐라 할 수 있는 게 아닌 게, 너가 뭐라 하면 그 사람이 잘못된 건 게, 우리가 사실 농구를 잘하는 사람만 모인 동아리는 아니잖아.
예, 그렇습니다.
농구 좋아하는 사람들 모인 동아리잖아. 그러니까 하면 할수록 좋은 거지.
저도 하면서 살짝 이거 좀 해보려고 하는데 잘 안 되니까
응. 응. 잘 안 되지.
살짝 나, 나올 의욕이 떨어지는.
음. 여기 살짝 떨어져?
예, 아니, 꾸준히 나오고 있긴 한데.
응. 이름이 어떻게 됐지?
저 고동윤입니다.
너가 동현인가?
예.
동현이 어디 거야?
저 스포츠레저입니다.
그래.
예.
회식은 왔나?
네?
개총은 왔었어?
개총 그 학교 개총이요? 아, 과, 과 개총이요?
아니 아니 아이솔 가지고
아이솔 개총 안 갔습니다.
안 갔어?
예.
왜 너랑 그 과 개총이 겹칠 일은 없고
아, 예.
내가 쓰레가가 아니라서.
아마 그때 과 개총이랑 겹쳐가지고 못 갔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못 왔어?
예.
어? 그랬나?
그랬던 거 그 다음 날이어가지고 제가 술을 잘 못해서 숙취 때문에 아마.
그렇지, 그럴 수 있지. 이름이 뭐지?
저 강성진.
성진이지 너가. 성진아, 너는 어때? 연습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아니면 게임하는 게 좋아? 그럼 어 연습
게임도 좋긴 한데 일단 확실하게 좀 오 대오 어떻게 하는지 알고 하고 싶어서.
그걸 알고 싶어. 소리를 내가 좀 알아야 되니까. 성진이는 개총 안 왔지?
예.
성진이는 왜 안 왔노?
저도 같은 스트레.
아, 너 쓰레야? 야, 이번 쓰레가 인재가 많구나.
저, 저는 인재가 아니에요.
나 뭘 아니야. 화이트볼이요, 화이트볼! 그니까. 아이솔이 쓰레 선배들 많은 거 어떻게 생각해?
족같아?
예?
족같아?
아니 아니 잘
아, 편하게 얘기해.
아니,
모르겠어요.
편하게 얘기해. 괜찮아.
아니, 아니, 잘 모르겠습니다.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어? 아, 스레 많아서 불편하다 이런 건 없고.
아, 예.
아, 많이 불편해?
아니, 아니, 없습니다, 없습니다.
족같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괜찮아. 씹똑 같아 그러면?
아니, 아니, 너, 너 그런 거, 그런 거 없습니다. 편, 편, 편함, 편합니다.
아, 스레 새끼들 다 나갔으면 좋겠어? 아, 스레 사람들이 싫어? 나 편하, 편해?
너무 편합니다. 예, 예.
성진이는?
저도 다 편하게 대해주세요.
너도, 너도 족같아?
진짜 편하게 대해주세요.
편하게 대해줘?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해?
아, 근데 저거는 개인적, 개인, 예, 개인적인 실수라서 제가 뭐라 하기가 좀.
어쩔 수 없다? 아, 토할 것 같아. 밥 먹었어?
저는 못 봤어요.
성진이는? 성진이는 어디 살아? 기숙사야? 아니면 자취야?
저 여기 본가 여기
저희 둘 다 본가 공이.
아, 본가 둘이. 그럼 둘이 고등학교 친구야?
예.
어디 고등학교였어?
저희 경포고등학교.
어, 경포고.
예.
나 근데 처음 들어보는구만.
<laughs>
경포면 여기서 멀잖아.
예, 좀 봅니다.
어떻게 와? 너희?
아, 그냥 고등학교가 그렇게 배정된 거지 집은 둘 다 달라가지고.
어. 집 어디야?
저는 그 구정이라고 그 예.
아, 구정? 확실하게 모르겠구만.
예.
너는, 성진이는?
경찰서 쪽
경찰서!
포남 포남동 포남동
경찰서가 한두 개냐?
<laughs>
포남동 얘는 얘는 포남동.
포남, 아, 포남이 가깝지 않나?
얘 얘는 좀 가까운 것 같아요.
차 타고 한 이십 분.
갔다 이십 분? 그럼 운전해? 성진이?
아니요, 택시 타고 버스만
택시? 돈이 좀 있나 본데?
그냥 버스만 다녔어요.
계좌 검사를 한번 해야겠구만.
얘 얘는 거지입니다.
넌 거지야?
얘는 거지입니다.
얘 거지야? 넌, 넌 부자야?
저도 거 저도 거지입니다. 저도 거지입니다.
너 부자야?
저도 거지입니다.
너 어떻게 왔어 여기까지?
저 부모님 차 타고 왔어요.
부모님 차?
예. 예.
너가 운전했어?
아니, 저 면허 없습니다.
면허 없어?
예. 면허를 못 따가지고.
면허 왜 못 땄어?
아, 저 유월 달까지 못 따요. 스쿠터 타다가 사고 나서 스쿠터 타다가 사고 나서.
어? 뭐라고? 이 자식. 몇 살이야 너?
저 저희 스무 살.
공오 년생이야?
아니, 저 거의 저희 공육이에요.
공육이야?
예.
군대 가야겠네? 좋아 좋아.
저 알티입니다. 저 알티.
알티야?
예.
붙었어?
아니, 그 신체 검사 곧 있으면 보러 가죠.
알티. 성진이는?
네? 무슨 네?
너도 알티야?
아니요, 전 알티는 아니에요.
알티 왜 안 해?
해야 하나.
나는 근데 난 내가 특수과잖아. 안 하다 어디까지?
잘, 잘 모르겠습니다.
나 간호학과거든?
아, 뭐? 예.
어. 나 간, 간호학과거든? 그래서 내가 특수과라서 알티를 안 하는 건데 나 특수과만 했을 것 같아. 알티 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군대 갔다 오니까 아니야. 알티 하지 마. 형, 형, 형. 복장이 같은 그런 정신 같은 게 그런 게 없어. 아우 까비. 상경수 뛰어! 동현이가 그랬어.
예?
형.
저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동현이가 형한테 반말하는데.
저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거
아, 형 이렇게 잘랐어.
형, 그 경포 대회 때도 짧게 잘랐는데. 어. 아, 예. 동현아, 여기서 이름 아는 사람 있어? 다, 다 알아? 솔직히 내 이름도 모르지?
아, 형준 선배.
어, 넌 내 이름 알아? 뭐야?
이거 이거
어? 성. 다시 정확해? 확실해? 아, 진짜 확실해?
네, 네, 맞습니다.
확실해? 동현이 넌 어떻게 생각해?
저 저는
내가 김씨라 생각해?
아닙니다.
내가 그런 허접한 성을 가졌다 생각해?
아닙니다.
다시 생각하게, 나 다시 말할 기회를 줄게. 뭐일 것 같아?
아니요, 저 김영준 선수.
너는?
저 이영
김이야. 어떻게 나한테 이런 <laughs> 성희롱을 하냐, 동윤아. 어? 아무래도 선배인데 내가
해가 헷갈린 것 같습니다.
헷갈렸어. 카운트 할게요. 기분 좋으니까. 어때? 쉬워?
예?